어떻게 피파 커뮤니티 컨텐츠로 대리 대낙 할인, 어? 마켓에서 다양한 상품 구매, 어? 여러 경품들까지 받을 수 있냐고요. 아, 붕차차? 티키엔타카에선 다 된다고? 지금 구글에 티키엔타카를 검색하세요. 아, 여러분들 너무 오랜만이죠? 억까엔타카 오늘 한번 조금 녹화로 좀 진행을 해서 여러분들 이거 좀 어떤 일들이 좀 일어났었는지 제가 조금 손에 꼽을 것들만 좀 골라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보자. 아, 이거 유니폼은 좀 맞추고 하지. 들어갔네. 억까충 김영광 골키퍼님, 이런 장면을 볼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아, 이건 키컨 이슈. 이 키컨을 디슈 찰까봐 가운데로 옮겨버렸잖아. 보면은 가운데로 옮겨버렸어. 이건 억까가 아니라 순수 실력이다. 등신색 먹힌 거고요.
슈팅 차단 비디치 페널티 박스 안
자주 있는 일이에요. 코다리 염력 축구 자진신고합니다. 야, 근데 이런 거는 진짜 공중볼에 떠버리면은 수비수들 커서가 그냥 병신이 돼버려. 오늘 패치하는 날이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뉴택틱 업데이트 되는 날인데 좀 어떻게 될지 저도 기대가 되긴 합니다. 돈나루마 감전사. <laughs> 야, 이런 거 도대체 왜 나오는 거야? 배민성씨. 돈나룸마 감전사. 내가 봤을 때 피카츄 100만 볼트 맞은 상태. 이게 왜 파울임? 왠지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아직도 안 고쳤니? 다시 보기 구도로 지랄하는 것 봐. 존나 웃기네. <laughs> 아니 뭐해?
최대 15명의 적을
와.
15명의 적을
이야, 백거미 형. 이거는 저도 이 대회에서 겪었는데 경기 무효 처리되고 다시 버그로 판정이 돼가지고 다시 했던 조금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봅시다. 야, 이거 보니까 골키퍼들이 좀 진짜 바보 같은 짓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 스페어 처리하는 음바페. 아니
박스 안쪽 멋진 골
소리는 왜 추가했는데?
크로스바 맞고 나옵니다. 크로스바 맞고 아, 운이 좀 따라.
뭐해, 반데사르 시바로마. 이건 아니잖아.
아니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W를 좀 눌러서 그런 게 아닌가. 태권도의 나라. 와, 개빡치긴 하네요 이거. 마음이 존나 급한데 몸이 안 따라줌. 와, 뭐야 이게? 시루 형님. 아, 어떡해. 아니 도대체 왜 이래 골키퍼들? 야, 이런 좀 자잘한 오류들 오늘 수정이 됐겠죠 여러분들? 얼씨구 쌍으로 염병을 하네. 야, 요즘 이렇게 겹치는 것도 되게 많이 나오고 그쵸? 덕배, 자책골, 그리고 귀가 가려운 심판. 그러니까 이런 것도 너무 많이 나와. 이게 도대체 왜 오프사이드야? 김경훈 씨 되도 않는 오프사이드 판정. 이런 억까는 처음 보네요.
열렸죠? 슛! 자들이 헌신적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동점골입니다.
또 골키퍼.
동점골!
아니 씨, 다리에 쥐났냐? 또 지랄이지 이거. 오줌. 와, 공량이 옵사이드 그게 뭐죠? 자기가 저지른 거네. 아, 이거 지랄이라니까 진짜. 이거 보세요. 이게 어떻게 노업이야? 신월동 둘리 고추 만져서 퇴장이요? 아, 그러니까 너무 만졌다 사실. 1대1 찬스인 것 같긴 한데 꼬만태가 아니라 원래 퇴장이에요 이거는. 물음표. 왜? 지금 그 카카가 반데사르를 공격했다는 얘기죠. 우리 백진맨 형님 정말 억울하실만 합니다. 아니 이게 판정이 지금 심판이 내가 봤을 때 뭐를 막 건드리고 건드리고 하는데 지금 한 달 전인 거 보니까 그래도 넥필 이후란 말이야. 이런 거 보면은 심판이 좀 이상해.
골키퍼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페널티킥입니다.
야야 잠깐 잠깐! 야, 이거 프로레슬링 기술 허리케인 롤러 그거 아니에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페널티킥입니다. 페널티킥.
이렇게 판정이 존나 이상해. 봉훈 쪽띠 형님. 예전에랑 비슷비슷하네. 우선 요 정도만 좀 볼게요. 아니 씨야, 이게 전체적으로 좀 골키퍼 문제가 많아. 오늘 좀 독특한 것만 보자면은 전기 중에는 이 배민성씨 돈나룸마 감전사가 존나 웃겼고, 그 다음에 오프사이드 판정, 그 다음에 이거 무조건, 그 다음에 파울 판정. 이것도 내가 봤을 때 골키퍼 감전은 너무 많았으니까, 감전사는 너무 많으니까 뺍시다. 그래. 자, 우선은 진짜 억울한 상황 1위 뱅진맨 형님이 존나 억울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는 어이가 그냥 없어요. 자, 다음에 2번 백거미 형님. 백거미 형님도 좀 억울하지. 왜냐면은 먹힌 건지 넣은 건지 모르겠는데 골키퍼가 저거 이거 바꿔야 돼요. 프리킥 할 때 이게 선수들이 어리버리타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실제 축구에서나 변수를 만들기 위해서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게임에서 그 지랄하는 거는 골키퍼가 거기 쳐보면서 항의하는 게 좀 어이가 없잖아요, 사실. 족 같은 거 인정받고 뽑아. 자, 그 다음에 신월동 둘리 형님. 이거 나도 당해봐서 아는데 님은 해서 3등임. 예. 자, 다음에 4위. 4위는 이제 봉훈 쪽띠 형님. 많이 나오는데 그래도 재밌었어요. 다른 뭐 억까들에 비해서 조금 동작도 임팩트 있고 재밌었기 때문에 4등 선정했고요. 5위를 여러분들 김경훈 형님으로 하겠습니다. 이 형님도 자주 나오는 억까인데도 도무지 이해가 안 가서 이거 드릴게요, 여러분들. 영상 보셨다면 아프리카 유봉훈 검색해서 쪽지로 보내주세요. 1, 2, 3등만 보내시면 되고 4등, 5등은 안 보내셔도 됩니다. 그냥 계시면 되고 지급이 되니까. 이게 촬영 날짜 기준으로 여러분들 오늘 7월 27일 뉴택틱스가 패치가 되는 날이거든. 그래서 좀 새로운 그림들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받는 영상은 그 다음 회차는 여러분들 이거 패치 되고 나서 기준으로 받을게요. 패치 되고 나서 좀 새로운 그림들이 어떤 그림들이 나오는지 한번 지켜봅시다. 그러면 뭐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